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현구 멘토입니다.
네, DB하이텍 4만 원에 비중 20%.
네, 반갑습니다. 네.
네, 추가적으로 또 전력 반도체 쪽에 좀 관심이 있어서 조금 구매를 했는데 한 3년 정도 보고 있거든요.
예, 사신 이유가 있어요? 예? 예. 네, 네, 예, 네.
그래서 지금 더 추가적으로 더 구매를 해도 될지 궁금해서 연락드렸어요.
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좋은 거라 해도 좋은 거 다 알거든요? 근데 좋은 거라 다 알고 모멘텀이 있는 것도 알아요.
예.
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?
실적? <laughs>
아니. 타이밍.
네.
내가 어떤 가격에 좋은 거 안 해도 돼요. 내가 싼 가격에 살 거냐, 비싼 가격에 살 거냐라는 거잖아요.
예.
관점의 측면에서 좋은 거 성장성 있는데 높게 사면 그만큼 고생하다 올라갈 거고, 그다음에 좋은 걸 아는데 싸게 사면 좀 더 편하게 주가를 끌고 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.
예.
그래서 주식은 타이밍이 중요해요.
예.
그 타이밍이 어디냐?
네.
이 타이밍은 나쁘진 않아요. 좋아요. 그래서 롤링해서 끌고 가면 돼요.
아, 더 그러면 추가적으로, 예.
예, 끌고 가면 돼요. 예, 저는 저 같으면 끌고 가요. 올해는 업사이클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반도체 소부장 쪽은 그래도 우리나라의 먹거리를 제공하는, 우리나라의 경제를 준비하는 게 반도체 쪽이에요.
예.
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쪽은 앞으로도 더 괜찮아요.
네네.
이게 재고 사이클이 해소가 되면 하반기부터는 되게 좋을 거라고 봐서 지금 이 가격이라면 저는 충분히 이 업사이클에 대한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봐요.
네. 네.
그러니까 지금은 공격적으로 저는 볼 것 같아요.
아, 예.
그냥 사놓고 끌고 갈 거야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까 얘기했지만. 근데 우리가 우리나라 시장은 미국 시장과 다르게 아까 장기적으로 3년 정도 볼 겁니다라고 얘기했잖아요.
예. 네. 예.
근데 저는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예, 수익을 나면 그 현실주의자, 시장 추종자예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장기적인 관점은 모르겠고 이 종목은 일단 6만 원 정도가 넘어가면 이쪽으로 더 레벨업이 될 수가 있어요.
예.
그러니까 중심 가격에, 그러니까 고점과 저점이, 이게 저점이잖아요.
아, 그럼, 네.
저점은 35,000짜리거든요.
네네.
고점 대비 8만 원에서 지금 언더퍼폼 4만 원 언저리가 50% 빠진 자리거든요.
네네.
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 크고 이 스몰 캡 종목이라든지 성장성 있는 기업들은 거의 다 뭐 40에서 60 정도 빠지고 거기서 바닥을 남겨요.
예. 네.
그다음에 반등이 어디 들어올 거냐라고 하면 중간가까지 올라와요.
네.
그러니까 얘는 6만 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그때까지 끌고 가다가 그때 한번 반을 줄이든가 반을 줄여서 혹시 떨어질 것도 대비해서 그때 또 사든가 이렇게 줬다 폈다 줬다 펴는 게 하는 게 훨씬 더 우리한테 유리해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 네. 네네. 아, 좀 탄력적으로 좀 운영하는 게 좋다 이거죠.
그렇죠. 예, 예, 탄력적으로 운영하는 게 좋죠. 예, 이런 종목은 그렇게 롤링해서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.
음.
줬다 폈다 줬다 폈다.
혹시 그럼 지금은 지금 다른 종목들을 좀 정리하는 게 좋을까요? 좀 그런 게 좀 몰라서.
그게 뭐 종목에 따라 다 달라서 이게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시장이 올라간다고 종목이 다 올라가는 게 아니고 시장이 떨어진다고 해서 종목이 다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.
예. 예.
시장에 맞는 종목이냐 안 맞는 건지를 우리가 잘 파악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말씀대로 그렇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